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옛날에는 빠른 사람들이 되다 보니까 본인이 이렇게 만약에 일월 달에 생일이면 앞에 연도하고 사람하고 친구가 되죠. 그때는 입학을 그렇게 했거든요. 지금은 어떻는지 잘 모르겠지만, 근데 이 빠른 생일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양력으로 보면 거의 십일월 말에서 일월 중순 요까지가 아마 되지 싶은데요. 요분들이 그래서 음력 생일이 십일월 생이나 십이월 일월 초에 들어가시는 분. 그러면 우리가 일월 초라 보시면 그래도 보름에서 이십 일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럼 요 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빠른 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꼭 그래요. 제가요 빠른 소띠예요. 제가 빠른 범띠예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신의 이제 규정으로 만약에 이렇게 사주를 본다면 두 가지의 기질은 갖고 있어요. 만약에 이 사람이 소띠다. 근데 일월생이다. 그러면 요 일월생을 가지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는 거는 쥐의 어떤 성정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쥐띠의 성정. 그럼 쥐띠들이 보면 영민하다. 어, 또 자기의 어떤 이런 우리가 창고를 채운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요런 총명함이 있다 이래 보시는 거고요. 그래서 요렇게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요, 총명함과 약간은 한 역으로 또 보는 게 소띠를 보면 또 어떻게 보느냐, 약간은 미련하다라고도 보시는 거거든요. 이 사람들을 미련하다라고 보는 거는 어리석다, 이 사람이 바보 같다 이 얘기가 아니에요. 그냥 소띠들 자체들 보면 한 대 툭 때려도 그냥 무심하잖아요. 보면 이렇게 가는 것처럼 요 두 가지의 근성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쥐띠의 근성과 소띠의 생월 일월을 갖고 있다 보니까 영민한 듯 하나 약간은 게으를 수도 있다 이래 보시는 거고요. 전부 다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만약에 또 소띠이기는 한데 십이월생이다. 그럼 음력으로 십이월생이 되니까 그 다음에 띠인 범띠의 기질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부지런은 하다 이래 보십니다. 또 부지런은 하다. 그런데 왜 그러냐? 뒤에 버티고 있는 이 범 때문에 그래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자기가 십이월생이긴 하나 범띠의 기질을 갖고 들어오니까 부지런하다. 그리고 자기가 영민하다 이래 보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알고도 속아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띠를 가지고 있는 거나 요래 가지고 있는 거나 본인들이 빠른 일월 또 늦은 십이월 요렇게 갖고 계신다면 늦은 십이월은 뒤에 띠의 성정을 보시면 되고요. 빠른 일월이나 이월을 보신다면 앞에 성질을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띠의 구분대로 어느 정도는 갑니다. 우리가 뭐 혈액형이 뭐 A형이면 조용하다. 에이 그렇다고 뭐 다 그렇나? 물론 그렇습니다. 그러나 다 맞지는 않더라도 조금은 비슷하게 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민한 듯 하나 게으르다. 그래서 이 쥐띠와 소띠 같이 봤던 거고, 뒤에 가는 사람들 부지런하기는 하나 자기 장기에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 때로는 자기 장기에 생각을 오래 하다가 놓쳐버리는 경우도 있다. 그 요들이 보는 빠른 기준, 하나는 늦은 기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